안녕하세요. 오늘 인간관계 초고수들이 쓰는 대화법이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 나눌 신종우입니다. 우리는 모두 타인과 좋은 관계를 맺고 싶어 합니다. 그런데 왜 어떤 사람들은 늘 주변에 사람이 모이고 어떤 사람들은 아무리 노력해도 관계가 어렵기만 할까요? 그 차이는 바로 대화 방식에 있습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대화법은 심리학에서 나 전달법이라고 불리는 진정한 소통의 핵심 기술입니다. 인간관계 초고수들이 이미 사용하고 있는 방법이죠. 우리가 흔히 쓰는 말은 상대방을 주어로 삼는 너라는 문장입니다. 너는 왜 맨날 늦어? 너는 왜 내 말에 귀를 안 기울여? 이런 말은 상대방에게 비난과 책임을 전가합니다. 이 말을 듣는 순간 상대방은 마음을 닫고 자신을 방어하기 바쁩니다. 대화는 소통이 아닌 싸움으로 변질되죠. 나 전달법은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하는 아주 간단하고 강력한 방법입니다. 상대방을 공격하는 너라는 주어 대신 나의 감정을 주어로 삼는 나를 사용하는 겁니다. 나 전달법은 세 가지 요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첫째, 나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입니다. 나는 속상해. 나는 걱정돼. 나는 좀 외롭게 느껴졌어. 와 같이 내 마음을 있는 그대로 말하는 거죠. 둘째, 상대방의 구체적인 행동을 언급하는 것입니다. 네가 약속 시간에 늦었을 때, 네가 나에게 먼저 이야기하지 않고 결정을 내렸을 때처럼 사실만을 말하는 겁니다. 셋째, 그 행동이 나에게 미친 영향을 설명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나는 너를 신뢰하기 어려워. 그래서 나는 무시당하는 기분을 느꼈어처럼 말입니다. 이 세 가지를 조합하면 너는 왜 이렇게 책임감이 없어? 라는 비난의 문장이 네가 약속을 지키지 않았을 때 나는 속상해. 왜냐하면 너와의 관계를 신뢰하기가 어려워지기 때문이야 라는 진솔한 대화로 바뀔 수 있습니다. 이 문장에는 비난이 없습니다. 오직 나의 감정과 그 이유만이 담겨 있을 뿐이죠. 상대방은 비난받는다고 느끼지 않고 나의 마음을 더 잘 이해하고 존중하려 노력하게 됩니다. 인도의 철학자 마하트마 간디는 나는 나의 분노를 표현하지 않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다. 그것이 바로 나의 승리였다라고 말했습니다. 나 전달법은 바로 간디의 말처럼 상대방에게 화살을 돌리는 대신 나의 감정을 다스리는 현명한 방법입니다. 이 작은 대화의 기술 하나가 여러분의 모든 관계를 놀랍도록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. 진정한 관계의 고수는 상대방을 바꾸려 하지 않습니다. 대신 나의 말부터 바꾸는 지혜를 발휘하죠. 오늘부터 너 대신 나를 주어로 삼아보세요. 여러분의 대화는 비난 대신 이해로, 갈등 대신 공감으로 채워질 겁니다. 이 작은 시작이 여러분의 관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대화에 작은 영감을 주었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